윙크 해주세요.
보여줘.
윙크요? 윙크 형도 한번 보여주세요.
나 지훈이한테 윙크 특강까지 받았는데.
아, 윙크. <laughs> 먼저 지훈이 형이 저한테도 알려줬어요.
윙크 특강 있는데 그 나야나 엔딩처럼 약간 상큼하고 사르르 녹는 거는 진짜 아무것도 안 움직이고 이쪽 한쪽 눈만 이렇게 움직이는 거라고 들었고, 상남자처럼 좀 섹시한 윙크는 이렇게 눈을 다 감지 않고 살짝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한다고.
살짝.
근데 이거 지훈이가 비밀이라 그랬는데.
이렇게 우정은 파괴됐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진짜 비밀로 해주셔야 돼요.
네.
진짜 이거 말하지 말랐어요. 진짜 비밀이에요.
이거 윙크 특강 이거 비싼 돈 드리고 받아야 되는데.
진짜 비밀이에요, 진짜.